안녕하세요, 별토끼예요. 오늘은 풍선 배구를 해볼게요. 말 그대로 풍선으로 하는 배구인데요. 자세한 설명은 좀 이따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고씽! 풍선 배구를 하는 방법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배구를 아는 분도 있고 모르는 분도 있을 텐데 저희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풍선이 먼저 준비되어 있거든요. <laughs> 이게 풍선이에요. 우리가 준비한 풍선이고 예비용 풍선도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여기 풍선이 있거든요. 이 풍선을 치면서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건데 오늘 우리가 해볼 건데요. 인원은 2인에서 8인 정도가 필요한데 2인, 4인, 6인, 8인지 3인, 5인, 7인 정도는 안 됩니다. 딱 짝수여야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풍선을 해볼 건데 풍선 지금 꽉 묶어놔야 되고요. 풍선 바람 구멍 안 났는지 확인하세요. 자, 그럼 이제 해볼게요. 매트 두 개가 있습니다. 매트 두 개가 있는데 이 사이는 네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이에 네트가 있어요. 불쑥 솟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안 돼요. 이거 꼭 하고 옆으로 돌아가세요. 배구 느낌 나게. <laughs> 그러면은 고모랑 같이 해볼 건데요. 고모가 같이 나와줄 건데요. 우리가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는 2인 플레이예요. 고모, 별토끼. 2인 플레이예요. 그러면 해보도록 할 건데요. 꼭 그냥 보세요. 이건 안 되는 행동이에요. 안 되는 행동. 그냥 계속 서브만. 이거 안 되고요. 꼭 처음에 서브를 했으면,
고모가 서브를 해줄게.
처음에 서브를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근데 만약에 8인 플레이인 경우는요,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한 명이 하나, 딴 사람 둘, 딴 사람 셋, 딴 사람 넷 이렇게 해줘야 돼요.
한 번씩만?
그리고 4인 플레이인 경우에는 한 명, 빵 이렇게 해도 됩니다. 6인 플레이일 경우에는 이제 하나, 둘, 셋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린 해볼게요. 자, 이제 고고씽! 뭔가 서브 할게요.
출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셋!
네트!
셋!
네트 아웃. 네트 아웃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1.0이야? 1대0?
네, 1대 0이에요.
고모가 다시 한번 서브 해볼게. 네트 너무 넘어와서 했는데? 둘.
에이!
이 정도면 네트 터치 아닙니까?
<laughs> 네, 지금 1대 1이거든요. 우리 보통 경기에서는 다 지금 어떻게 하냐면요, 25까지 하는데 한 사람이 25 될 때까지 그거 너무 힘들죠? 그래서 우리는 한 10, 한 사람이 한 10까지 먹을 정도만 할게요. 보통 친구랑 하면은 길게 할 거고, 만약에 친구랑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른 그리고 어린이로 한다면 아마 빨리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과연 그럴까? 갑니다. 오, 잘하는데.
나 다이나믹 스포츠에서 해봤어. 고모 못 해봤지.
그래? 고모는 그런 거 안 해봤지.
<laughs>
아웃 아니야, 이 정도면?
2, 별토끼 2, 고모 1.
좋아, 이런 게 네트가 없단 말이지. 서브!
하나, 둘, 셋.
이렇게 또 넘어왔어?
3대 1.
자, 갑니다.
별, 토, 끼.
오! 이거 너무 속공이다. 좋았어. 인정.
4대 1. 별, 토, 아!
아웃.
그러면 4대 2.
오, 오케이.
어? 잠깐만, 뭐야? 고모가 서브를 못 받았네?
5대 2.
5대 뭐야? 알았어. 서브.
하나, 토, 끼.
짠.
고모도 뭐 구호 같은 거 하나 외쳐봐.
불어야겠다. 둘, 짠. 와! 아웃!
이건 아웃입니다. 그래서 5대 3입니다.
오케이.
지금 5대 3입니다.
하나, 둘, 뿅. 고모가 이겼어.
5대 4.
어허? 어? 어. 뭐야 이거?
6대 4.
좋아.
하나, 둘, 셋!
어? 아! 너도 그냥 쳐줬네. 하나, 둘, 뿅. 어? 뭐야? 이렇게 내 머리를 강타하다니.
7대 4입니다. 7대 4.
너 자꾸 네트 넘어올 거야? <laughs> 이렇게 치사하게?
7대 4.
네트 넘어온다 이거지? 알았어.
하나, 둘, 셋.
이거 봐, 네트 넘어오면 안 된다며. 야, 너 네트 계속 넘어오잖아. 좋아, 인정해줄게.
8대 4.
네트 따지면 이거 뭐 시원찮아? 어?
이건 다시 한다.
알았어, 네가 다시 서브줘. 어휴, 깜짝이야.
지금 8대 4죠?
어. 하나, 둘, 뿅! 오, 하나, 둘, 어머야, 뿅! 이번엔 고모가 이겼습니다.
그러면 8대 5!
고모가 따라잡겠어. 어? 야, 이거 천장 튀겨서 준 게 어딨어?
아, 이건 다시 하자. 이건 다시 하자.
오케이, 무효.
이건 무효.
오케이. 왜? 너 이렇게 속공 준다 이거지? 알았어. 갑니다. 뭐야, 9대 5야?
아니, 8대, 아직도 8대 5야.
8대 5야? 알았어. 출동.
하나, 둘.
뿅. 어? 아웃! 이건 아웃하라고!
8대 5. 아직.
너, 야, 이거 뭐 밑도 끝도 없이 계속 8대 5야? 언제 숫자가 바뀌는 거야? <laughs> 평생 8대 5 하는 거 아니지? 어? 고마워 때 이거 8대 5 지옥이야 지금. 너 언제 숫자 올릴 거야? 서브. 엄마, 이거는 다시 해야겠다.
응, 이건 다시지.
간다.
야며, 어? 야, 룰은 어디 갔어? 원투하고 튀기라며. 몇 대 몇으로 할 거야, 이거는? 누가 이긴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결정해, 누가 이긴 거야? 이번 거 또 8대 5야? 영원히 8대 5냐? 영원히? 야, 고모 집에 갈 때까지 8대 5 하는 거 아니야? 간다.
별, 토, 끼, 고모도 9.
9, 일단 이거는 고모가 졌고.
그럼 9대5.
9대 5야? 뭐야, 너 1점 남았네?
일단 고모가 우리가 하려면은 내가 별, 토, 끼 했잖아.
응.
고모가 무슨 구호든 괜찮아. 그냥 고모가 계속 구호를 외쳐.
고모 곽장군.
곽장군.
곽장군. 고모는 별명이 곽장군이었으니까.
저는 별토끼, 고모는 곽장군이라고 외쳐볼게요.
오케이. 일단 서브.
별, 토, 끼.
곽장군만.
9대6.
9대 6이야. 서브. 곽장군.
꽉!
왜 네가 곽이야? 별토끼지?
아우, 지금.
지금 9대 7.
응.
오케이.
자, 고모
고모가 서브야? 갑니다. 뿅.
별, 토, 끼.
오씨.
<laughs>
그래, 이건 인정.
그러면 10대 7.
10대 7인가? 이거 네가 이겼네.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마무리 멘트 해야지. 이렇게 어떻게 게임했다는지. 이 무언의 이건 뭐야? 이 댄스 파티는 뭐야? 컷합니까? 컷.
지금까지
또 숨차잖아. 어.
지금까지
아, 고모 아까 너무 족발 올라올 것 같아. 아, 배 아파. 아, 족발 올라올 것 같아, 너 때문에. 인사 다시 해. 큐. 인사 못 하겠구만. 8대5 지옥에 이어서 이제 인사도 못 하고. 잘한다. 이거 녹화되고 있다, 이거. 얘 지금 녹화되고 있거든. 다시 하이 큐. 하지마리 하지마리. 인사하기 글렀디. 인사하기 글렀디. 일단 녹화 끊어?
지금까지
고모는 아무 짓도 안 했다. 난 아무것도 안 했다. 난 아무것도 안 했음. 숨 고르고. 오케이. 지금이야. 지금이야. 고모 아무 짓도 안 했어. 고모 피해 있을게.
고모를 보는 왠지 웃겨.
지금 녹화되고 있으니까 네가 알아서 해.
<laughs>
오케이. 끝.
지금까지 <laughs> 배구를 해봤고요. 풍선 배구를 해봤고요. 다음 운동교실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 꼭 눌러주세요.